제 질문은 이제 마지막 그 부분인데, 요즘 그 보수 논객들이 지금 주장하는 건 뭐냐 하니까 대북 제재와 코로나 때문에 북한이 곧 붕괴될 것이다. 그래서 뭐 미국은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한다. 뭐 그런 주장들이 많은데, 우리 양 교수님은 그 생각은 저하고 같아요. 중국이 북한이 붕괴되도록 놓아주지 않을 것이라는 것은 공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어떤 논객들은 북한의 식량이 부족하지 않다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이제 북한의 붕괴가 과연 되지 않도록 중국이 지원을 할 것인데 그 제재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 지원이 가능할 것인지에 관련해서 좀 혹시 다른 information을 갖고 계시면 공유해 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게 제 질문입니다.
네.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중국은 물론 각 나라가 자기 이권을 첫 번째로 생각합니다. 자기 이익을. 그런데 중국으로서는 북한이 사실 꼭 필요한 존재예요. 경제적으로도 물론 중국이 북한으로부터 수입하는 것도 있지만 북한에 수출하는 그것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걸 떠나서 이제 안보 차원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중국은 북한의 등을 돌릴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왜 그런 말이 있죠. 중국에다 뭐든지 갖다 줘봐라. 다 만들어 온다. 그러한 철학을 염두에 둔다면 중국은 어떠한 방법으로라도 북한이 위험에 처했을 때 도움을 줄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런 방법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금 뭐 어떠한 방법이다 그런 거를 말할 수는 없겠죠. 이제 그거는 이제 중국이 어떠한 상태로든 그런 것을 보완을 해낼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 국경이 열리게 되면 북한과 중국의 국경이 열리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세관에서 그 느슨하게 그 뭐라고 했죠? 검사 같은 거를 하고 위장으로 또 물품들을 이렇게 하기 때문에 통과가 가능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신의주 거기 의주 공항에 아주 대규모의 그 물류 창고를 짓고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것은 뭐냐 하면 중국으로부터 들어올 물량 확보를 위해서 그런 물류 창고를 짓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둘 사이에 그런 물자가 오고 가는 것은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전에 미국이 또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북한은 곧 쓰러질 것이다. 우리가 제재를 하면 그 봐라. 북한은 먹을 게 없어서 나무 뿌리 캐다 먹고 그렇게 산에 가서 그 풀 뜯어 먹고 그런다. 그건 정말 미국이 너무 이 북한이란 나라를 몰라서 그래요. 문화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도라지 먹어요. 그 뭐가 없어서 풀뿌리 해다 먹고 그러는 거 아니거든요. 산나물 뜯어다 먹어요. 그러니까 물론 북한이 경제적으로 힘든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북한 허리띠를 쥐어매고 지금 이 팬데믹 시대를 넘어갈 수 있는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또 그리고 북한은 소련과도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몇 안 되는 공산국가, 특히 중국과 소련, 북한은 아마도 특히 중국과 소련은 북한이 무너지는 것을 보고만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지금 말씀 강연 내용 중에 저도 항상 그렇게 생각했던 게 북한과 중국과의 관계가 서로에게 굉장히 체제적으로 이득이 되는 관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 남북 통일을 하는 데 있어서 중국이 얼마나 반길지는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힘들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사실 교수님께서는 지금 중국의 기본적으로 체제 변화는 없이 말씀드리면 공산주의에서 자유민주주의나 민주주의로 전환 없이 그렇게 되면 전환이 되면 사실상 미국과 중국과의 적대 관계도 해결되게 되는데 지금 현재 공산주의 체제로서 중국이 남북 통일을 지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얼마 전에 그런 그러니까 논문을 읽은 적이 있어요. 중국의 학자들 간에 예를 들어서 한반, 그러니까 남한 위주의 통일이 되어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 단지 남한과 그러니까 이제 남한으로서 통일이 된 그 한반도가 중국과 우호 관계를 유지하는 상태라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한중 수교를 맺고 한동안 천안함 사건 <laughs> 전까지 그리고 사드 문제가 있기 전까지는 아주 좀 밀월 여행을 했죠, 중국과. 그런데 그런 당시에 있어서 그런 중국의 학자들의 의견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중국과 남한이 이제 한반도를 통일해서 그 관계가 좋다면, 그리고 그렇게 돼서 미군이 꼭 영향력을 행사하지 않아도 된다면 그거는 괜찮다. 꼭 이 골치 아픈 북한이 이렇게 적화 통일을 하려고 그러는 것보다 어떤 면에서 그것도 나쁘진 않다. 왜냐하면 중국으로서는 지금 북한이라는 그 완충지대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은 이 한반도가 통일되고 한반도가 미국과 가까우면은 거기에서 중국, 그러니까 사드를 중국이 많이 반대한 이유 중에 하나도 거기에서 이 고공 미사일이 중국을 감시할 수 있다는 그것 때문에 그렇게 반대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한반도에서 미국이 중국을 감시하지 않고 그렇다면은 뭐 어떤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사태를 보면 국제관계라는 거에 사태 이렇게 변하잖아요. 근데 지금으로서는 어떻게 보면 신냉전 체제로 다시 이제 돌아가는 그런 징조도 보이니까 이 상황에서는 그래도 북한과 동조를 해서 미국이라는 적에 함께 대적을 해야지 아직까지는 그래도 남한의 이 통일이 돼서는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 말 나온 김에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저는 LA 쪽에 있는 미국의 대중적인 유권자 단체, 미 전역에 있지만 저는 LA에 있는데 미주 민주참여 포럼의 대표인 최광철이고요. 평통은 운영위원을 맡고 있는데 저희가 오늘 북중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셨으니까 저번에 얼마 전에 미국에서 역사적인 그 법안이 하나 나왔는데 현재 한 12명의 지지 서명이 있었지만 이것이 이제 100명 계속 이 법안의 의미를 알려갈수록 미 주류, 미 연방, 미 정치권의 한반도 평화의 가치를 이제 알려나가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가 지난 몇 년간 특히 이 법안을 발의한 셔먼 의원한테 주장했던 게 이런 메시지도 전달했었습니다. 오늘 비슷한데 미국이 한반도의 역사를 좀 알아야 한다. 특히 북중 간의 관계, 또 뭐 한일 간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북중 간의 관계를 알아야 되는데 저희가 메시지를 준 게 하나가 20세기 초에 그 교수님 잘 아시다시피 조선 노동당이 그러니까 조선의 어떤 그 이 공산당이 그 설립이 된 게 1925년이잖아요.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창건이 된 게 이제 지금 100주년이니까 1921년인데 그 당시에 일어난 민생당 사건에 대해서 저희들이 사실은 언급을 합니다. 사실은 조선 노동당은 그 중국 공산당의 어떠한 그 굉장한 불신이 사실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경제적인 바운딩이나 어떤 한국전쟁 당시에 어떤 혈맹적인 관계로 발전한 것 외에도 근본적인 출발에서 어떠한 그 조선 그 출발, 북한의 어떠한 그 현 정권의 출발에 있을 때부터 중국이 보여준 그러한 그 좀 한 100여 명이 희생됐었잖아요. 그 민생당 사건에 그 친일 간첩으로 몰아가서 중국 공산당이 조선 본인들을 도왔던 어쨌든 그 북한 정권의 초창기에 있던 사람들을 이렇게 뭐라 그럴까 학살했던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역사들을 어떻게 우리가 알려나가는 게 중요할까. 그래서 오늘도 중요한 것 같은데 북중 간의 역사를 좀 짧고 어떤 콤팩트하게 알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무엇일지 교수님께서 좀 좋은 메시지가 있으시면. <laughs>
<laughs> 예. 그러니까 그거를 몇 가지 요소로 해서 미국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그 역사적 요소를 준비해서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뭐 역사를 요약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의 입장에서보다도 미국 사람들이 어떻게 이 역사를 제대로 잘 이해할 수 있는지 그 북중 관계 그런 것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국방대에서 질문하셔서 채팅이 있습니다.
뭐 회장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까? 제 거는 안 보이는데.
미중 관계의 긴장이 고조된다면 북한은 남한에 군사 도발을 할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laughs> 굉장히 민감한 질문을 하셨네요. <laughs> 지금 북한이 핵무기를 가지고 있죠. 어느 나라고 핵무기 사용을 한다는 거는 사실 특히 이제 한국 같은 경우 한반도 아주 작잖아요. 핵무기 사용하는 거는 자폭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전쟁을 일으킬 만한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북한이. 이것은 정말 많은 더 요소들을 분석하고 정리해서 내려야 할 <laughs> 질문 같아요. <laughs> 그냥 북한이 남한을 쳐들어올 수 있지도 않겠는가. 그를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하기는 조금 애매하네요.
예, 조금 다른 큰 주제가 던져진 것 같습니다. 아마 다음번에는 그쪽을 잘 대답할 수 있는 전문가를 한번 모시는 것도 아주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의미 있고요. 예, 교수님 참 감사드리고 이제 간사님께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응답은요.